자, 모의 번호가 16, 22, 29, 38, 41, 42, 보너스 30번이 나왔는데, 자, 보너스가 30번이 두 번 나왔어요. 그러면은 버리면 되겠죠? 음? 자, 30번은 버리셔도 될 것 같고, 자, 4대가 두 개가 나왔는데, 자, 40, 41, 42, 43, 42, 42, 45, 40, 41, 42, 43. 자, 어제 말한 거 그대로 나왔어요. 그쵸? 어제 말한 거 그대로 나왔어요. 아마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아실 거야. 뭐가 유력한지. 지금 모의 번호가 지금 몇 주째 안 나오고, 지금 3주, 아, 4주째인가? 4주째인가 5주째인가? 안 나오고 있어.
방실아줌마님 추천 감사합니다.
모의 번호가 아닌데? 2주째가 아닌데? 가만있어봐. 아, 이런 거 내가 생각하고서 해야 되는데, 아씨. 그 자동 보냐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저번 주 안 나왔잖아. 저번 주 안 나왔고, 저저번 주도 안 나왔고, 2주째 안 나왔구나. 2주째 안 나왔어요. 요번에 안 나오면 3주째야. 좋았어요. 좋은 지적 감사합니다. 예, 2주째 맞아. 올해가 3주째, 이번에. 자, 모의번호가 이렇게 나왔는데, 자, 여기서 봐야 될 번호가, 야, 끝수로 얘기해 드릴게요. 끝수. <clears throat> 자, 이 끝이 두 개 나왔어요. 이 끝이. 이 끝이 두 개 나왔는데, 공교롭게도 이 끝에서 하나 난 보고 있어요. 이 끝에서. 아, 이 끝이, 이 끝에서 보고는 있거든요. 이 끝. 어차피 이 끝 나오면 하나예요. 이번 주 이 끝 나오면은 한수기 때문에 이 끝을 하나는 보고 있어요. 모의번호에서 요번에 모의번호 이우스에서 한 2개 정도는 올라올 것 같아요. 아니다. 하나는 내 고정 번호가 있어요. 요번 주 이우스에서. 그래서 모의번호하고 이우스에서 한 2개 정도, 2개에서 3개 정도는 요번 주 나올 것 같아요. 그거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모당 중복수 이건 좀 많죠? 자, 22, 23. 뭔 동네 몽 방네 소문이 다 났어. 뭔 소문이 나는데? 어? 22, 23. 내 방송은 누가 그렇게 많이 본다고? 응? 내 방송 보는 사람 여기 온 사람밖에 없어. 어? 그럼 이분 중에 한 명이, 응? 소문낸 건데? 솔직히, <laughs> 어? 아니, 여기 오신 분밖에 모르는데? 누가 소문을 내? 그럼 여기 오신 분 중에 한 분이 소문낸 건데? 응? 몇 명 있어? 자꾸, 어? 딴 방 가가지고, 응? 자꾸 얘기하는 사람 있어. 경찰, 어? 자꾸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면은 2부에서 번호 얘기도 안 해요. 몇 분 있어. 내가 눈에 지금 보이는데 말을 안 하고 있어요. 어?
도룡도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또 이렇게 연번도 한 번씩 보시고, 연번도 한 번씩 보시고, 자, 다음 거. 자, 이것도 한 번씩 보세요. 다음 컷. 다음 컷은 없어. 이게 마지막이에요. 여기까지. 여기는 나올 것 같아요. 여기. 여기랑 여기. 제발 소문 좀 내지 말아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모당 중복수에서 한 수는 올라올 것 같은데, 모당 중복수에서 한 수는 올라올 것 같은데, 위로 좀만 올려드릴게. 자, 됐죠? 자, 여기서 알려줄게. 뭐가 있나?
요번 주 2대는 두 개 정도는 잡힐 것 같, 두 개 정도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두 수 정도. 2대. 2대는 한 수는 무조건 들고 가야 돼요. 2대. 2대는 한 수 정도는 들고 가야 됩니다. 자, 힌트를 원하시는, 그건 나도 몰라요. 연번은. 꿈꾸세요. 연번을 꿈꾸고 싶으신 분들은 꿈을 꾸세요. 나는 연번은 몰라요. 자, 2대, 자, 여기로 봤을 때, 2대 보이시죠? 구간이 딱 보이지? 2대. 여기로만 봤을 때, 2대가 딱 두 군데가 보일 거예요. 두 군데가. 2대가. 그 두 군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더는 설명은 안 해드리고, 딱 보시면은 자꾸 구간에 들어가는 구간이 있을 거예요. 자꾸 눈에 보이는 구간이 계속 겹치는 게 있어요. 번호가 계속 겹치는 번호가 계속 겹치는 번호가 있을 거예요. 3연번도 보셔도 돼요. 3연번도 보셔도 됩니다.
자, 보이는 구간이 있죠? 자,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어제 내가 알려준 거 그거랑, 우선은 자, 모의번호에서 안 좋은 거만 알려드리면은 요거 3개, 아유씨, 요거 3개, 요 16번도 그닥 좋지는 않아요.
지금은 디아중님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너무 대놓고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우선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가 뭔가 하나가 있긴 있는데, 38은 아닌 것 같아요. 38은 아닌 것 같고, 굳이 본다고 하면은 40번이나 32, 아, 30이라네. 37.
평1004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까 나 힌트 드렸어요. 네, 아까 힌트 드렸어. 여기서 봐야 될 거. 32가 어디가 보여? 32가 어디가 보여? 32가 뭐지? 내 발목을 왜 봐? <laughs> 내 발목을 왜 보냐? 어? 아니, 여기 이 끝을 보라니까 왜 32가 왜 나와? 여기 이 끝을 보라니까. 어허, 미치겠네.
이큰꿈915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아이, 두고 가, 아유. 자꾸 오이를 보시는데, 아유, 두고 가라고 그래. 아유. 말 안 들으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아니, 아까 찍어줬는데도, 그러면 나는 뭘 어떻게 하라는겨? 응? 찍어줬잖아. 찍어줬는데 30일은, 응? 뭐 얘기하면 어떡해. 자, 이따 2부 때, 출구가는 하나 알려줄 건데, 39는 솔직히 모르겠어. 38은 아니야. 39 2월수. 그러니까 지금 2월수를 지금 보는 게 36, 39, 3대는 이것만 보고 있어요. 네. 3대는 요거만 지금 보고 있어요. 네. 더는 안 보고 3대는 요것만 보고 있어요. 요거 아니면 엽수도 지금 괜찮거든. 엽수도 괜찮으니까 여기 지금 걸리잖아. 이거 3940 이거 여기로 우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음악인 김동희님 추천 감사합니다.
오연번도 아까 어제 설명해 드렸으니까 패스.
윤주구칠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여기 뭔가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우선은 영끝은 봐야 될 것 같은데, 영끝.
음악인 김동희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laughs> 네, 동희 형님 감사합니다. 영끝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영끝. 아, 한 개도 있어.
아니야. 걔가, 아니, 걔는 아니야. 걔는 아니야. 걔는 아직 모르겠어. 명분이 없잖아. 걔 말고 하나 또 있잖아. 연그 나올 만한 게. 아니, 국구시 지금 뭐가 나왔어? 국구시. 여러분들 한번 써줘봐요, 여기다. 여기다 써봐요. 국구시. 국구시 뭐가 나왔냐고, 국구시. 자, 여러분들 국구시 뭐가 나왔어? 그러면 그거를 봐야지. 응? 쉽게 생각해야지. 너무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안 돼. 쉽게 쉽게. 아니, 저번 주에 18에 나왔잖아. 아니, 29가 왜 나와? 아, 제발. <laughs> 저저번 주에 뭐 나왔어요, 여러분들?
농시아벤 잔지아 CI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저저번 주에 18 나왔어, 안 나왔어? 18 나왔어, 안 나왔어? 아, 제발. 자, 저번 주에 19 나왔지? 그럼 뭐 나와야 돼? 이러고 얘기하고 있는데 29가 웬 말이야, 29가. 이러고 얘기하고 있는데 29가 웬 말이냐고, 29가. 아, 17이 왜 나와? <laughs> 와, 진짜, 이거, 왜 맥을 왜 이렇게 뚝뚝 끊어버리는 거야, 사람들이. 어?
농시아벤 잔지아 CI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뭐야?
히히히히히히히.
<laughs> 누구야? <laughs> 니하오마. 따그? 따그? <laughs> 뚜비치.
아, 교포? <laughs> 짜짜로니. 왜 자금성이라고 하지? 어? <laughs> 왜 자금성이라고 하지, 왜? 어? 왜 신천지는 안 해? 어? 짜짜로니가 뭐야? 짜짜로니가 그 짜파게티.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우선 <laughs> 뭐야, 뭘, 저 뭐, 뭔 글자야, 저거? 신천지 아니야? 이거 매우신. <laughs> 신천지 같은데? 맞지? 매우신. <laughs> 어. <laughs> 저 매우신 아니야? <laughs> 저거, 옆대가리 빼면 매우신인데? 어? <laughs> 신천지가 그거 아니야? 매우신의 하늘천, 땅지. 응? <laughs> 중국도 로또 있대요. 중국도 로또 있다고 들었는데? 자, 그러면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우린, 여기, 뭐야, 여기는 별풍 하나 쏘도, 저기야, 팬클럽 되는 거야. 응. 그런 건 난 뭐, 그런 건 난 몰라. 한 개라도 내 소중한 팬이라는 거. 우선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2부 때 몇 개 알려드려. 100개 쓰면은 내가 또 텐션 올라가가지고 또 저게 해주잖아. 차별해주잖아. 응? 100개 쓰면은 뭐라 해도 내가 차별을 저게 막 그냥 따뜻하게 대해주잖아. 응? 따뜻함이 안 묻어나? 따뜻함이? 응?
1000개 쏘면은 그냥 굽신굽신 그런다. 따그 따그 그런다. 따그. 어? 따그. 어? 그냥 굽신굽신 거린다 그냥. 어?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이따 2부 때 저기 할게요.